한 달에 한 번 나갈까 말까?
그거랑 야숨이랑 동물의 숲?
진짜 열심히 독특하신 분들이 많다 이런 얘기를 많이.
<laughs> 어떤 나쁜 질문 했길래 멘탈 관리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시는데, 자, 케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아닙니다.
네, 흔쾌히 이렇게 응해주실지는 몰랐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케로님.
네, 안녕하세요. 요번에 캐릭터 원화가로 입사한 캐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
아이고, 여태 고생 많이, 많이 하셨죠?
아유. 그쵸. 한 달에 한 번 나갈까 말까? 그래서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나갈 정도.
와, 아니 근데 우리 학원 왔었잖아요.
<clears throat> 네, 학원은 갔었는데 근데 한 번 갔다가 계속 디코로 이렇게 해가지고.
학원은 온라인 반이셨구나.
네네.
3년 됐다고요?
네, 게임 원화가를 하자부터 해서 3년이에요.
그전에는 뭐 하려고 했었는데요?
저 원래 웹툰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웹툰 안 하고 왜?
웹툰이 좋아서 약간 시작을 했는데 이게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림은 계속 그리고 싶으니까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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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게임 원화가라는 직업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한 장에 진짜 온 힘을 다해서 완성을 하고 그리고 내가 거기에 좋아하는 요소나 다양한 컨셉을 짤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 이걸로 계속 가야 되겠다.' 조금 생각했던 것 같아요.
게임은 원래 좋아하셨고요?
게임을 많이 하는 사람은 아닌데 게임에 들어있는 캐릭터들을 좋아해요. 닌텐도 게임 진짜 많이 했어요.
그 링크의 어떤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네네.
젤다를 왠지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느낌이 녹색인 거 보니까.
네. 좋아했죠.
그거랑 야숨이랑 동물의 숲?
진짜 열심히 했어요.
<laughs> 모바일보다는 그쪽을 많이 하셨구나.
네. 좀 많이 했어요.
과일 따고 이런 것도 좋아하셨고. 질문 중에 학원을 다니셨는지.
예전에 인슈님 학원 다니기 전에 다른 학원을 다녔었는데 근데 거기서 다보쌤을 알게 된 거예요.
네. 아, 진짜? 아,
그래서 그 인연으로 인슈님 학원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죠.
네. 다행이다. 아, 약간 뭐라 그러지?
네.
이렇게 가구에 붙어가지고 딸려오는 귀신을 뭐라 그러죠?
지박령?
지박령 같은 느낌으로.
<laughs> 네. 네.
선생님이 너무 좋으셨나 보다.
저는 되게 잘 맞고 선생님도 저한테 코칭을 되게 잘해주시고 결이 잘 맞았어요.
선생님이 그렇죠.
약간 피드백 주실 때도 그런 것도 되게 잘 와닿았고.
결이 잘 맞아서. 선생님이 이제 잠깐 쉬셨거든요. 그때라 가지고 말씀 못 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해요.
가니까 어떤가요?
가니까 저는 되게 좋았어요.
어떤 점이?
빌런 썰 많이 듣고 갔는데 게임 업계가 그래도 약간 조금 독특하신 분들이 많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독특한 사람 많지. 저부터 해가지고.
네, 많아 가지고 이게 안 맞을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갔는데 되게 서로 잘 맞고 서로 친해지고 그래 가지고 서로 막 회사 끝나고 서로 막 놀기도 하고 노래방도 가고 그래서 좋았어요.
예. 아, 예. <laughs> 노래방도 갔어요?
어 네. 재밌더라고요.
하루에 그러면 작업을 몇 시간 정도 하셨던 거예요?
네.
아예 3년 동안 집을 거의 안 나갔다고 하셨는데 <laughs> 그러면 너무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약간 <laughs> 네.
딱히 나갈 일도 없고 그리고 집에 있는 걸 워낙 좋아해서 남들이 들으면 너무 우울한 사람처럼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우울하지도 않았고 아침에 루틴이 되게 강했어요.
네.
아침 8:00 에 일어나서 매일 씻고 그리고 매일 이불 개고 매일 청소 좀 하고 한 9:00, 10:00 쯤에 그림 시작해서 저녁 10:00, 11:00 이때까지 그림을 계속 그렸거든요.
헉, 대단하다. 내가 안 하는 걸 다 하시네요. 씻고, 이렇게 청소하고.
<laughs>
<laughs> 네. 나이 혹시 공개되나요?
어 그럼요. 26 이에요 이제.
26, 26살.
네.
적당한 어떤 평균적인 느낌이라.
네. 그쵸. 근데 이게 그림 시작하는 분들이 워낙 빨리 시작하니까 그래서 좀 더 빡세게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음. 네.
규모는 조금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맞아요. 엄청 작진 않아요. 네. 그래도 어느 정도 꽤 있어요.
100명 이상, 100명 이하.
100 명 이하. 맞아요.
엔씨나 넥슨 이런 데는 이제 대기업이라 하고, 나머지 게임 회사들은 약간 100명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그런 회사들이 많습니다. 야, 근데 사람을 근데 뽑네? 그게 더 신기하다.
네.
그거는 물어봤어요. 혹시 왜 자기를 뽑았냐고 물어보지 않았어요?
대표님께 여쭤봤는데
대표님한테. 대표님이랑도 친해요? 야, 인싸네, 인싸네, 인싸.
대표님 아니에요. 어머 아니에요. 어머 아니에요. 어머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여쭤봤는데 그림 중에 하나가 완전 자기 one pick이라고 면접 봤대요.
아, 진짜로?
네.
<laughs> 면접에 그럼 들어오셨었어요?
네. 그림 네.
<laughs> 보통 대표님 이 면접 안 보는데. 근데 그러면은 케로님은 거기에 어떻게 지원하게 된 거예요?
네. 회사에 처음에 넣었다가 안 보시고 나중에 이렇게 연락 1 번 더 주시고 그렇게 해 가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 쭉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진짜로? 특이한 케이스네.
네.
그러면 이 그림 같은 경우는 혹시 얼마나 걸리셨어요? 하나를 작업하는데?
또 한 컨셉까지 짜면 3 주?
요거까지 다 이제 포함이겠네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저희도 요즘에는 이게 시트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 베리에이션까지 해가지고 아이콘까지 집어넣으셨어요.
네.
이거 보니까. 이것도 선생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그쵸. 선생님이 "한번 아이콘 작업도 해 봐라."
아, 해봐라.
했
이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UI적인 부분을 뽐내기 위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캐릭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지 이런 것까지 보는 거거든요. 근데 잘하신다.
어 감사해요.
나중에 UI까지 시키면 빼도 박도 못 하겠는데 이거? 분명히 UI팀에서 부른다 이거. 이 정도면은.
<laughs>
케로님 제발 이거 저희가 하기 싫어요. 해주세요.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럼 다 해야 돼.
그건 별론데.
<laughs> 조금 힘든 질문?
<laughs>
독특한 질문이 뭐였는지 여쭤보셨던 것 같은데 기억나는 질문이 있으실까요?
네.
면접에서?
여기는 아닌데 다른 회사에서
많이 보셨구나. 어떤 나쁜 질문 했길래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걸까요?
"부모님 뭐 하시냐." 부모님 직업이나 여친, 남친 약간 그런 것도 물어보고 "몸무게가 몇이냐."
결혼했냐는 물어보는데 몸무게를 <laughs> 왜 물어봐?
이런 것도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멘탈 관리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시는데
드라마 대사 따라하기를 열심히 했어요.
<laughs> 그게 뭐야 그게? 어떤 거?
아 약간 제가 사랑과 전쟁처럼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한 몇 개를 막 틀어 놔요. 그거를 제가 거의 그 배우랑 티키타카 하듯이 약간 해 가지고 그러면 재밌어서 작업이 잘 <laughs> 예 진짜예요.
<laughs>
진짜 나름 꿀팁. 다른 사람이 물어보면 추천해 줘요.
아, 추천해줘요.
재밌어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어디까지 했어? 아, 질문 잊어버렸잖아.
<laughs>
자, 여기에 있는 포트폴리오 자체가 10장 조금 넘는 정도고 캐릭터만 보면은 한 7, 8개 되거든요.
네. 어.
근데 그러면은 3년간 했다기 보기에는 조금 적은데,
첫 번째 포폴이 있고 이게 두 번째 포폴이에요. 첫 번째 포폴이 거의 다 떨어지고 그래 가지고 이거는 이제 수명이 갔다 가지고 두 번째 포폴로 이렇게 만든 거거
구성이 되게 다양하고 앞뒤, 얘는 무슨 차이지?
차이가 별로 없긴 한데
이거 혹시 약간 그린 거를 더 많아 보이게 하려고 약간 더 늘린 느낌 아닌가요, 설마?
살짝 있죠.
아, 살짝인가요?
저의 시트는 풍성하다 이런 의미도 있죠.
아, 풍성하다. 어떤 걸 보고 반하신 거지?
얘예요. 네 걔예요.
아, 그래요. 얘 되게 매력적이긴 하다. 면접 준비는 어느 정도까지 하셨나요?
아 제가 사람이랑 같이 대면하면 너무 힘들어 가지고 너무 떨려 가지고 제 말을 제대로 못하니까 앞에 인형을 두고 했어요.
아, 진짜로?
네.
<laughs> 과제가 혹시 이 회사 있었을까요?
아니요. 과제는 없었는데 다른 회사 면접 볼 땐 과제가 좀 많았 네.
아, 그럼 그런 것들도 다 했는데 떨어졌구나.
그쵸.
아, 그때의 기분은?
그때 기분 너무 우울했어요.
아무튼 취업하셨으니까, 합격했을 때 기분 어떠셨나요?
넹. 네. 진짜 좋았어요. 내가 했던 모든 시간이 보답받는 기분이라 그래서 좋았어요.
아, 3년 동안 해냈다.
'해냈다.' 약간 이런 기분으로.
그림 연습 어떻게 하셨나요? 맞아. 우리 학원에서 어떤 거 가르치셨는지 조금 알려주세요.
얼굴 위주로 좀 많이 했어요. 예쁜 얼굴을 그릴 수 있게 모작도 되게 많이 하고 색이나 그런 걸 좀 잘 쓸 수 있게 색감 모작도 많이 하고.
그리고 설명도 해주시고 그런 거에 관련돼서.
네. 그런 것도 피드백 많이 주시고 그리고 인체 모작도 당연히 하고 그리고 피규어 모작 그리고 피규어에서 그 인체 도형화 해 가지고도 좀 많이 했어요.
아, 여러 가지 다 시키셨구나. 그것조차 힘들었겠다, 되게.
저 힘들긴 했는데 재밌었어요.
그래요. 다행이다. 다보쌤이 조금 얼굴에 많이 집착을 하시는 편이어가지고 <laughs> 얼굴을 많이 시키십니다.
음.
게임회사 취업을 위해서 추천할 만한 책이나 자료 같은 게 있으실까요?
인슈님 책 좀 봤어요.
진짜로?
네.
아, 이거는 짜고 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봤어요. 되게 열심히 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런 것들도
저를 되게 안지 오래되셨나? 아, 이 제 책을 제가 이렇게 언급하려고 이 질문을 일부러 들은 거 아닙니다, 절대.
컬러 앤 라이트라고 되게 좋더라고요.
컬렌라이트.
색하고 빛 약간 이렇게 좀 할 수 있게 공부하기 좀 편했어요.
제 책 링크? 아, 그거는 제 영상마다 있어요, 사실. <laughs> 여러분, 요즘에 책이 안 팔리고 있어서 잠깐 이렇게 꺼내봤습니다. 회사에서 어떨 때 뭐가 재밌어요?
그냥 그림 작업하면 재밌어요. 근데 약간 네.
근데 돈까지 줘.
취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 이미 원화가를 하고 있는 분도 있으실 텐데 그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준생분들도 많고 진짜 뭐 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좀 더 목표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니까 그만큼 노력하니까 그렇게 불안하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좀 길이 막 순탄치만은 않을 것 같지만 괜찮다고 자기 믿고 계속 걸어 나가면 분명 목표하는 바 이루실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들 화이팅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